와우, 춘천김. 네, thank you. 네. 아, 이렇게 <laughs> 이런 서비스라고? 춘천김.
예약한 거 아니지?
아니야, 안 했어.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음. 아, 아, 여기 따라오래. 따라오래. 이 층으로 가는 거야?
그냥 올라가네.
어.
사장님이
어, 예. 점심시간이라서 사람이 많아서. 예. 아, 여기? 와, 올라오자마자 지금 정신없이.
사장님이 한국분이라서 직원 교육이 남다르다.
어, 일단 여기에서 시켜볼게요.
Excuse me.
Set menu.
This menu.
예, set menu.
Morning glory. Yeah, one more.
요거, 예, 오케이.
아, 이거 어, 소금 갈치구이.
그리고 오징어.
지금 세 개 시켰잖아.
그리고 아, 세 개요?
밥을 시켜. 밥을 안 시켰어.
Rice, no rice?
Rice. Rice.
Free one more.
아, 오케이.
Free one more.
여기까지만 시켜 먹어.
어, 여기, 여기까지만. 오케이. 어, 여기에서는 이걸로 다 시키나 보네.
어.
메뉴가 너무 많아가지고. 청양고추가 있고, 그리고 엄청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이게 이 밥솥이 움직여 막. 아, 바람이 불어서 그런 거겠지?
무서워. 왜 그래?
<laughs> 드셔보시죠. 네. 짠 한번 하고. 아우, 시원하다.
진하진 않아. 되게 연하다.
맞아요. 사이다스러워요. 아, 여기 나무젓가락도 되게 특이하다. 오, 모닝 글로리.
음, 맛있는 냄새.
Excuse me. One more uh, onion egg. 네, 일단은 나온 양은 뭐 그렇게 막 푸짐하진 않습니다. 이게 밥이라는데 한번 열어보세요.
밥이 많아. 밥이 진짜 많아. 어머, 어머머머.
어떻게 어 난리. 근데 밥 공기는 되게 조금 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 네, 일단 오징어. 와우.
맛있어? 너무 맛있어.
부드럽고 맛있어. 야채가 더 많긴 한데 약간의 향신료가 들어가 있긴 한데 막 강하지 않아. 어.
한국인들이 잘 가는 식당을 가야 돼.
음. 아, 고추. 한번 먹어볼까요? 오.
너무 매워?
오. 욕 나오는 정도로 매워. 네, 진짜 맵다. 정신이 확 드네.
갈치를 먹어보자.
이거 갈치조림 같아.
갈치구이야.
갈치구이라고? 음.
갈치구이인데 진짜 특이하지. 위에 뭐지?
이상하게 생겼어.
갈치.
한번 드셔보세요.
어때?
비도 안 비려. 갈치는 원래 비린 생선이 아니야.
그래? 조금만 먹어봐야지. 음, 담백하네.
고소하지 않아?
고소하네.
네.
약간 향신료가 들어가 있는데 기분 나쁠 정도가 아니야. 아, 한국에서 나오는 계란말이입니다.
계란말이 아니야?
뭐가 다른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어때요?
똑같은데?
음,
여기는 한식이 좀 땡길 때 오면 될 것 같아.
음, 어,
아무리 맛있어도 외국 음식 계속 먹으면 밥 먹고 싶잖아.
맞아요. 어, 모닝글로리 예, 소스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담, 담궈가지고 먹어도 진짜 맛있네요.
그래서 밥을 더 지금 펐어.
음, 자기가 밥을 여기에서 두 공기나 먹는 거는 처음 보는 거야. 어, 너무 잘 먹었는데 어, 밥은 너무 많아가지고 남겼습니다. 나요. 자, 삼십육만 오천 동입니다.
만 팔천이백오십.
음, 이만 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예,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너무 잘 먹었습니다.
어디로 가십니까 이제?
네, 아, 이제는 저쪽 빈펄로 갑니다. 시타딘 갔다가.
아, 어디 저 섬에 차는 불렀습니다.
네. 아, 예, 여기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아, 고맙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laughs> 예, 여행 잘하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cabbage 다시 찾으러 왔습니다. 오케이, 잘 먹었습니다.
Yes, let me help you.
아, thank you.
Uh, do you have a car?
야, 어. 고맙게도 이렇게 또 해주십니다. 아, 팁을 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달러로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팁, 이거 달러, 달러.
Thank you, sir. 오케이, thank you.
<laughs> 시타딘은 끝났습니다.
아쉽긴 하다. 하루 정도 더 있었어도 것
어, 시내에서 좀 할 게 많아서 그래요. 아, 이게 Hi, 나트랑 Bay?
Yes.
예, 아, 오케이.
같아.
어, 십삼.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thank you. 자, 여길로 왔는데 보트를 타고서 들어가야 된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Uh, can you give me your passport? Um,
아, passport. 어, 오케이.
thank you.
Waiting here.
Yes, waiting here.
Yeah. Welcome drink도 주십니다. 자, cheers. <laughs> 어, 맛있네.
이거는 맛있다. 여기 여, 이제까지 뭐 마신 거 중에.
<laughs> 맛있네. 오. 어, 뭐, 지도를, 요거는 나중에 한번 참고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아, 오케이. 아, Hi.
Xin chào. Uh, welcome to Vinpearl Check your passport.
예, 사인.
Yes, hi. Uh, volunteer.
오케이.
자, 일단 여기에서 나가가지고 네, 이렇게 짐을 먼저 보내주는 것 같은데 짐 잊어버리는 거 아니겠지 설마? <laughs> 응.
짐 왜 잊어버려?
여기에서부터 이제 얼굴을 보여주고서 체크인? 예.
Okay, wait three minutes.
예. 체크하라고. 우리 짐을. 어, 파도가 심한데? 자기 멀미 안 하겠지?
스피드보트라며.
어, 스피드보트.
스피드보트는 멀미 안 해.
아, 그래요? 자, 스피드보트가 왔어요. 짐을 가지고서 가야 되는 거야? 짐을, 아, 가지고서 타면 돼요. 네. 막힐 것 같은데? 자, 오 분 정도 만에 도착을 했어요. 지금 기다려야 돼요. 이렇게. 음.
Nha Trang Bay.
예. Hi.
How how many people?
예? 어, two. Two person.
Hai người. You have a link.
아, 지금 여기에서 그거 얘네가 실어줄 거야. 여보, 그거 다 실어주는 걸로 돼 있는데? 알고 있는데?
그래?
어, 오케이.
이렇게 생긴 거 보니까 많이 가는 건 아닌 것 같아.
어, 저기가 그거야.
빈 언더?
에버랜드.
아, 에버랜드 안 가봤네.
에버랜드 안 가봤어요?
수영장만. 캐리비안 베이만.
그러니까 캐리비안 베이랑 똑같은 거야.
아, 기억이 안 나. 너무 오래돼가지고.
<laughs> 럭셔리가 제일 최근에 생겼다고 그러는데 그냥 우리는 베이.
어, 뒤로 가니까 이상해.
베이.
뒤로 해놨지?
<laughs>
앞으로 해놔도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여기 들어가는 데가 진짜 우리나라 에버랜드 같아요. 에버랜드.
응.
오, 뭔가 되게 고즈넉하고 좋네. 리셉션에 가가지고 일단은 우리가 몇 호인지 키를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How can I take you?
어.
You like to check in, right?
예.
Okay, wait a moment, please. Two night, one million two hundred and twenty thousand dollars.
에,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지. 이틀 되면은 이걸 해야 된다. 어떻게 할래? 자기는?
굳이.
굳이?
어.
굳이? No thanks?
Yeah, it's
예.
응.
okay, right?
예.
가요.
네. 와, 시원하다.
그게 아니라 돈을 더 내야 되잖아.
음.
그게 싫어서. 이게 보니까 삼만 원에서 오만 원 내야 되네.
어, 오만 원 대, 내고 그래도 상관은 없긴 한데.
진짜.
어, thank you.
이게 무서운데 나는 마운틴 뷰.
Mountain view?
어.
그냥 숲 view인데? <laughs>
오늘은 여기 하고 내일은 업그레이드로 ocean view 할까?
음. 자, 일단은 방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음.
이틀에
Là chiến
어, 정도에
육만 천 원.
thuật khoảng bao lâu phút
이틀에
육만 원 정도.
nữa không có gì.
육만 천 원.
In maybe just ten minutes.
응. 야, ten minute. 오케이. 아, 여기 진짜 빈펄 리조트 굉장히 넓고 좋네. 예.
Uh, two nights, so sorry. So please sign to receive here and here.
음.
그리고
아, 여, 여기죠.
여기도 있대.
<laughs> 당황하니까 한국어 나와요.
I, I know a little.
아, 한다,
<laughs> 아,
한국어. 네.
한 조금 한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방을 다시 안내 받았습니다. 여기.
방 사이즈 아까가 더 큰 거 아니야?
아니, 똑같아.
확실해?
응.
Uh, if you want to go anywhere or you want uh, to uh, consume our Vinpearl Resort and Spa Nha Trang Bay, uh, please use your phone.
응. 예. 응.
Or press one to bodies by the reception.
예. Thank you.
Xin chào.
아, 그렇죠.
수영장이 있다.
이거예요.
수영장이 눈에 보여. 너무 좋아. 아까 mountain view 좀 깝깝하다.
어. 와, 여기 수영장이 진짜 넓다. 좋아 보이네요, 여기. 해가 너무 좋아 보이네.
아,
바람도 쓱 부는 게.
아, 여기 진짜 좋다.
아니, 새가 여기에 왜 들어와 있어?
다녀.
어?
새가 로비에 다녀.
Six hours later.
여기는 뭐 그거 같아요. 사서 먹는데. Do you have any restaurant to recommend?
Yeah, for a la carte menu.
예.
Yeah.
음, Chinese, 어, 예.
A Chinese or we have two restaurants in the Imperial Club.
어.
Yes, Imperial Club outside the hotel. So if you want to go there, you just uh, take a tuk-tuk car.
Outside. 예. 아, 툭툭카.
Yes, buffet and the lagoon.
여기 뷔페야?
That's it. Uh,
음, 아니, lagoon은 그거야. 그, 바.
yeah,
바.
어, 어.
바.
bar, yes.
예. 자, 오늘 lagoon을 한번 가볼게요. 일단 여기가 조금 안 좋은 점은 <laughs> 식당이 한정적이야. 응.
맞아. 비싸고.
응. 비싸고.
저는 진짜 시내가 짱이다.
자, 왔습니다. Two person. 어, 예, 오케이.
Two person, we have table outside.
여기는 사람이 별로 없네. 그냥 맥주에 이런 거 먹는 건가 보다.
그래.
맛있겠다.
여기?
You mean this table?
예.
바람 너무 많이 불지 않아?
여기 그래도 괜찮을 거야. 응. 자, 일단은 여기 원어가 써 있기 때문에 구글 번역기를 <laughs> 봐야 돼. <laughs> 자, 여기 어떠신가요?
여기요?
네.
여기 한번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네요, 진짜.
우리는 지금 바다 바로 앞에 해변에서 식사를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진
이거는 그냥 주는 거. Welcome bread.
welcome 빵이네.
맛있겠다. 뜨끈뜨끈해서.
어때?
맛있어.
맛있어? 무슨 크림 소스 같은데? 음, 마요네즈 같은데?
네?
담배 먹는 것 같아. <laughs> 아, 이거 내 빵인데 내 빵에다가 떨으면 어떡해.
짜잔.
또 뭐 시켰지?
아, 하나 더 있는데 그게 뭔진 모르겠어. 어우, 또 나왔어요. 자, 게튀김.
한번 먹어볼게요.
네.
찍어서.
어때요?
잘 모르겠어. 그냥 <laughs> 되게 짠데?
<laughs> 뭐지? 자, 게튀김인데 게가 들어있는 건가?
아, 모르겠어. 이게 안에 들어있는 게 뭔지 모르겠어.
게 향도 좀 나고 피시앤칩스에서 먹는 것 같아, 느낌이. 그렇게 먹으면 될 것 같아.
여기는 맥주 먹는 데야.
음.
그렇게 생각하면은 맛이 괜찮아.
음, 맛있네요. 음. 음, 괜찮아요.
맥주랑 어울리고.
그렇죠. 음.
이거는 오징어 튀김인데 이거 봐.
음.
이거 파에다가 했나 봐.
음. 음.
오징어 조금 질기고 튀김옷이 맛이 없어.
음. 그냥 시내에서 먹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시내가 너무 맛있었어.
와우. 드셔보세요.
육향이 되게 많이 나. 그리고 베이컨 되게 많이 들어갔어.
음.
좀 느끼한다.
<laughs>
이 베이컨이 너무 느끼해.
음. 어, 이거 파리바게뜨 클럽 샌드위치. 분위기만 즐기세요, 분위기만. 어, 어.
아니, 일단 빵이 나오니까 한 개 시켜가지고 맥주 두 잔 먹고 일어나면 될 것 같아.
음.
예쁜 건 잠깐이야.
어.
먹는 게 중요하지. 여기 지금 이틀 밤 예약해놨어?
어.
캔슬 안 되잖아.
네.
아니, 오늘 자고 내일 다시 시내로 가고 싶다. 우리가 제일 용서 못하는 게 뭐야?
아니, 맛없고 비싼 거.
맛, 맛없는 데다 비싸지.
어.
맞아야 되겠네. 지금 사장 오라 그래.
아, 이 젊은 양반이 말씀이 좀 짧으시네.
어.
칠십삼만 동. 세?
칠십삼만 동. 응.
역대급 제일 비싸.
역대급 제일 비싸게 나왔어.
제일 맛없고.
그래요. 와. 너무 아주 입이 찢어졌는데, 자기? <laughs> 어, 새들이 있어요.
먹을 게 너무 많아.
<laughs> 지금 날씨가 조금 추워서 그런지 감기가 걸릴 수도 있어요. 달랏으로 갑니다. 뭔가 어마무시한 곳이네요. 여기 에펠탑 같이 뭐가 있어.